자, 그러면 이게 재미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이 피타고라스 한번 배울 텐데 루트 이 쭉 그릴 수 있어요. 잘 봐봐, 봐봐.
아, 눈물 난다.
그래서 수직선하고 연관돼서 이렇게 얘가 일이야, 일. 이렇게 얘가
네.
네.
일이야. 그러면 수선을, 수선을 딱 끄면 이게 정사각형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요 대각선 길이가 얼마라 했어?
일이요.
루트
루트 이.
루트 이요.
정신 차리고. 자, 컴파스로, 컴파스로 이렇게 여기서 돌리면은 이 점이 나타내는 수가 바로 누구야?
정사각형 아닌데.
루트 이요.
루트 이.
Very good. 요 길이가 딱 루트 이니까 이 점이 나타내는 수가 이게 영이면은 얘가 루트 이 될 거 아니야?
예.
네.
맞아요.
여기서 또 구십 도로 싹 올리는 거야. 그럼 이 점 찍혀 안 찍혀?
찍혀요.
지켜요.
요거 딱 연결하지?
네.
네.
요게 루트 삼이야.
음, 그러면
왜 그래? 간단해. 이게 무슨 삼각형? 자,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
여기 요거 얼마야?
일,
일, 일, 일, 일,
제곱하면 요 길이 얼마야?
일, 루트 이,
루트 이, 사, 사, 사.
제곱하면
이,
아, 이.
그래서 얼마야?
루트 사.
루트 삼.
맞아 안 맞아? 그럼 끝났어. 느낌이 와 안 와?
또, 또, 또 가요.
또 컴파스를 쫙 돌리면 만 요게 루트 삼이지.
네.
이네.
또 구십 도로 올리고 이거 만나는 점을 연결하면 얘가 얼마겠어?
루트 사.
이.
얘가 루트 사야. 그래서 얼마 된다?
이.
이, 이,
왜? 요거 제곱하면 얼마야? 일이잖아. 일.
일.
저 일. 요거 제곱하면은
루트 삼이니까
이,
삼. 루트 삼 제곱 아직 삼 안 되냐?
삼. 그러니까 루트 사니까 삼.
합하면 그래서 루트 사냐?
루트 사.
그럼 이제 루트는 당연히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요.
여기 얼마야? 이지. 루트 사지? 수선 또 끄면은 여기까지 맞게.
예.
그럼 딱 연결하면 얘가 얼마겠어?
루트 오.
리얼 루트 오야. 그럼 컴파스 딱 끄면 이게 루트 오가 딱 그릴 수 있어 없어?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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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다 그릴 수 루트 이 쫙 연속해서 그릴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한 개 알아두면 좋아 안 좋아?
좋아요.
좋아요.
기억이 안 날 때는 이렇게 풀 수도 있잖아. 물론 학교 선생님들은 안 좋아하지만.
예.
괜찮아요. 그 사람, 그 양반들 기분 맞춰줄 필요 없어요.
알겠어? 아니 됐어?
네.
예.
자, 그런데 이걸 이제 먹으면 안 돼. 여러분 지금은 나중에 도형을 하면 절대 안 잊어먹겠지만은 루트 이 하면 어떻게 그림을 어, 어떻게 루트 이야?
제곱해서 이가 되는 거예요.
이, 정사각형이 이.
한 변의 길이 일인 정사각형의 대각선 길이, 또
아, 근데
어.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의 중점을 연결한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말은 뭐 한변.
알겠어?
예.
네.
어?
예.
예.
자, 그러면은 자, 루트를 이제 수직선에 그려볼게. 루트 이를.
예.
자, 루트 이하고 이제 마이너스 루트 이하고 일 플러스 루트 이하고 일 빼기 루트 이 네 개를 수직선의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그립니다. 루트 이를 수직선에 나타내려면 영에서 오른쪽으로 얼마만큼 떨어져 있으면 돼?
루트 이만큼
루트 이만큼이요.
자, 루트 이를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일이고 여기 이라면은 요 일인 한 빼기 일인 정사각 딱 작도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여러분 기억이 안 나지만 작도할 수 있습니다. 정사각형 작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얘가 일인 정사각형 되면 요 대각선 길이가 바로 얼마라 했어?
루트 이.
루트
루트 이잖아. 그래서 컴파스를 딱 여기서 대고 딱 컴파스를 이게 만나는 점이 생겨 안 생겨?
생겨요.
생겨요.
이 점이 영에서 얼마만큼 루트 이만큼 오른쪽 가있으니까 얘가 얼마야? 루트 이야.
루트 이.
알겠어? 그래서 만약에 그림 이렇게 딱 주고 루트 이인 점을 찾아라면 이 점을 딱 찾으면 돼요.
컴퍼스 필요하네 그럼.
준단 말이야. 이 길이가 똑같다 이렇게.
아, 그래?
자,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이는 어떻게 해?
루트
뒤로 가면 되죠.
반대로.
반대.
영에서 영에서 뭐야?
아, 루트 이만큼.
왼쪽으로 어디 가야 돼? 루트 이만큼. 그러면 영에서 왼쪽 여기를 딱 컴파, 컴파스를 여기
빠꾸, 빠꾸 줘요, 빠꾸.
여기 쫙 그리면 돼, 안 돼?
돼요.
바꾸라니.
얘가 바로 뭐야?
루트, 마이너스 루트 이.
영에서 왼쪽 루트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루트 이야. 오케이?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일 플러스 루트 이는 어떻게 하겠어?
일에서 돌려요.
어,
저기서.
얘는, 얘는 영에서 영 더하기 루트 오른쪽으로 루트 이만큼이지.
일에서.
얘는 영에서 빼기는 왼쪽으로 루트 이만큼.
영.
이해가 돼?
네.
네.
그 앞에 일은 뭐야?
일에서 돌려요.
일에서 더하기는 오른쪽으로 얼마만큼?
루트
루트 이.
루트 이만큼.
이만큼.
이해가 돼, 안 돼?
네.
그래서 얘는 여기 일이지? 일 맞아, 안 맞아?
아, 일 더 하면 안 돼요, 끝나고.
맞아요. 대각선을 다른 쪽으로 그리워요, 쌤.
여기 이렇게 정사각형 그리면 돼, 안 돼?
돼요.
그럼 여기서 일에서 여기서 딱 여기 그리면 얘가 루트 이 맞아, 안 맞아?
루트 이.
맞아요.
그래서 컴파스로 돌리면은 이 점이 뭐야? 이 점이 일에서 오른쪽 루트 이니까 이 점이 돼가는 수가 바로
짜란. 루트 삼.
일 플러스 루트 이.
일 플러스 루트 이.
이해가 되나? 그럼 여기서 컴퓨터 반대쪽으로 쫙 돌리면 뭐가 되겠어?
아유.
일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이해가 돼, 안 돼?
네요.
돼요.
다 됐다. 이제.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 이해가 됩니까?
네.
네.
자, 그럼 루트 오는 어떻게 돼?
루트 오.
루트 오.
루트
자, 루트 오는 교과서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영 센티미터짜리 정사 아니네.
삼.
일에서 삼. 아.
한 변의 길이가 삼인 정사각형을 삼 등분해, 삼 등분.
짜라란 짜란.
삼 등분?
음, 그러니까 이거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사 센티미터짜리 두, 이 등분 하면 안 돼요?
이걸
쌤 구 등분 했는데요.
쌤 문제 있어요.
삼 등분, 삼 등분 이렇게
아, 오케이.
맞아.
총 아홉 조각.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이게 루트 오야. 그러니까 알아도 얘 일이야, 오케이?
큰.
네.
네.
얘 이야.
네.
그럼 이건 무슨 삼각형이야?
직각이요.
직각.
직사각
그러니까 여러분 피타고라스 한 개만 하면 금방 압니다. 제곱하면 얼마야?
일이요.
일,
제곱하면
이, 사요.
사, 루트 오.
합하면 오.
오요.
그래서 이 길이가 얼마야? 빗변.
루트
이게
루트 오.
오.
루트 오야. 한 칸, 두 칸.
오케이.
오.
그 피타고라스 하면 금방 알아, 몰라?
알아요.
알아요.
그래서 증명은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걸 아직 안 배웠다 생각하고 이 사각형은 무슨 사각형이야?
정사각형.
정사각형이요.
왜냐하면 이거 좀 복잡한데 얘 네 개가 뭐야?
합동이요.
합동입니다. 무슨 합동입니까?
에이에스, 에스에이에스.
에스에이에스 정답. 두 배가 사이끼리가 같아 안 같아?
같아요.
같아요.
합동이가 네 배끼리 다 같아 안 같아? 그래서
같아요.
같아요.
마름모지
네.
네.
일단. 그런데 이가 요거 X 합하면 뭐야?
구십
구십이지.
구십 도.
도요.
얘 그 다음에 X가 돼야 합동이니까. 맞아 맞아. 얘
직각 구십.
네.
구십이니까 직각. 그래서 뭐야 여러분, 어, 마름모인데 한 각이 그냥 구십 도인 마름모가 뭐가 되나?
네.
평행사면.
정사각형이요.
정, 정사각형.
아, 진짜.
그래서 정사각형입니다. 그럼 우리가 알고 싶은 게 뭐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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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트 오를 알고 있는데 x라고 이 구하자.
네.
그럼 아까 넓이를 이용해서 구해서 안 구했어? 서술형 나오면 다 넓이로 해줘.
구했어요.
설명을 다 해줘야 됩니다. 서술형 나오면은. 알겠어?
어떡해요?
귀찮네.
네.
아, 이거 큰 넓이. 한 길이가 삼인 정사각형 넓이는 뭐야?
구요.
이 비스듬한 정사각형 넓이 더하기 이 한 길이 x라면 돼, 안 돼?
돼요.
돼요.
더하기 얼마? 삼각형 몇 개?
일
네 개.
아까 똑같아요.
엑스
아.
그러면 삼, 삼은 얼마야?
구
구.
x제곱이지, 정사각형이니까.
네.
네.
사 곱하기 얘가 이, 일이니까 한 개 넓이 얼마?
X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얼마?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일은 이, 일이요.
정신 나간 애들이 많네 여기.
일 일
야, 이 곱하기 일 하면 얼마? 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이라고.
일, 일,
아, 이분의 일 그거밖에 몰랐어요.
What the
그래서 얼마 이거?
사,
사요.
빼면 얼마 남어? 그래서
오요.
오,
x제곱은 오니까 x는 오의 제곱근인데 길이니까 오의 양에?
제곱근,
조금
그래서 x는 얼마?
루트 오,
루트 오
알겠냐? 이런 식으로 서술형 나오면 돼, 안 돼? 근데
하,
예요.
아까 루트 십은 뭐라고 했어? 루트 십 나온다 그랬지?
네.
네.
얘는 한 칸, 세 칸.
네?
한칸 세 칸이요.
얘가 한 칸, 두 칸, 얘, 얘, 얘가 얼마야? 피타고라스 하면은 루트 오잖아.
예.
그러면
그러면 루트 십은 뭐 나오겠어?
몇, 몇 등, 오 등분.
한 칸, 세 칸. 몇 등, 몇 개예요, 그러면은?
다섯 개.
한 칸, 네 개지.
네 개. 여덟 조각 만들어야 돼요.
응? 열여섯 조각 아니야?
맞나?
여덟, 아, 열여섯 조각 돼야 돼요.
대충 그려볼까?
어머.
그래서 루트 십은 그림이 이렇게 커. 이게, 이거 나와. 이게 루트 십이야.
이, 어, 한, 삼,
얘가 일이지. 얘가 얼마야? 삼이지. 제곱하면,
구,
구, 일,
제곱하면, 그럼 합하면
일.
루트 십, 십이, 십, 루트 십.
십. 그래서 얘 길이는 루트 십. 알겠어?
네.
이것도 똑같이 증명하려면 어떻게 하겠어?
저거 넓이로
똑같네요.
넓이 하면 돼, 안 돼?
돼요.
다 됐지?
해요. 예.
이가 됐죠?
네.
예.
끝! 이제 그러면 무리수를 다 나눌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있어.
있어요. 뭐요?
근호가 있는 놈은 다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돼요.
근호 없는 놈. 뭐 있어?
근호를 씌워요.
뭐 있어?
파이.
파이는 어떻게 작도해? 파이도 무리수잖아.
파이 그거 못해요.
원으로. 원으로.
숫자가 없잖아요.
예, 원을 어떻게? 원을 굴립니다.
뭘
굴린다고요?
예, 굴립니다. <laughs> 그 원 굴리는 그 심이 나오기도 합니다.
수직선에서 어떻게 원을 굴려요?
예, 이론적으로 그리는 거야.
원을 딱 그리고 이걸 돌려서
아.
예, 반지름 길이가 일인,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둘레가 얼마야?
펼치면 되지.
삼 점 일사요.
파이 알 제곱.
초딩도 아니고.
파이알 제곱. 아니지, 파이알.
예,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둘레가 얼마야?
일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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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R이요.
원둘레!
파이알 제곱. 이 파이알.
아, 미치겠다 진짜.
이 파이.
맞네요.
해외에서 보면 넓이잖아.
뭐지? 동영상이 유출돼, 유출될까 좀 걱정된다 이게.
둘레.
이 쌍.
남이 볼까 좀 걱정될 정도다 이거.
괜찮아요. 그럼 학생의 이름을 댑시다.
반지름이 일이니까 이 파이지.
저는 김민승입니다.
김민승.
그래서 파이는 어떻게 나타내냐 그러면은 이론적으로 나타내, 이론적으로.
참.
삼.
그러니까 만약에 시험 문제 파이는 수직선에 나타낼 수 없다 그러면 맞는 말 틀리는 말?
틀린.
아닙니다.
틀렸단 말이야. 모든 무리수는 다 나타낼 수 있다라고 배웠어 안 배웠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내가 못한다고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선생님 저 못합니다. 그래서 할 수 없습니다라고 하는 게 아니고.
예.
예.
자, 그러면 어떻게 한다?
할 수 있는 미래.
반지름 일이 원을 작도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아,
아이고 씨. 예, 예, 예. 아이고, 그리 너무 심했다, 그죠? 딱 반바퀴가 얼마야?
그 친구.
얘가 이 파이잖아. 이 원길이 이 파이니까 딱 반바퀴 돌리면 되는데 회전을 따라락 시키면 얘가 뽕뽕뽕 굴러서 딱 하는가?
파이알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 점을 딱 찍어서 찍으면 그게 파이다 이 말이야.
아, 쌤.
뭐?
어려워요.
아씨.
저기 어려워?
아니 굴리면 예.
누구?
아니 뭐라고 해야 되나?
공간 시간 능력이.
아, 공간력이 좀
두루, 두루마리 휴지 반을 이렇게 돌렸다고.
쌤 당근 굴려도
그래도
따라락 펼치면 되잖아.
되나요?
이해 못할 것 같아.
아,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뭘, 뭐라, 뭘 가르쳐줘요? 시험에서.
아니 동전 동전 없어? 동전?
동전 드릴까요?
동전을 반바퀴 딱 그 동전을 대고 반바퀴 따라락 굴리면 굴러가면 딱 반바퀴 돌리는 요즘을 딱 찍으면 이게 파이라고.
아, 그거 알겠는데요.
동전 주실까?
여기서 뭘 알려줘요? 시험 나올 때.
아, 시험 놓으면은 예를 들어서 파이 원주율은 수식에 나타낼 수 없다 그러면은 맞는 말 틀리는 말
주워줄래? 동전 좀 주워줄래?
틀린 말.
알겠냐?
그게 끝이에요.
예, 그것만 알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이, 뭐 파이를 나타내는 방법을 그림을 주고 설명하라 하면 옳은 거 고르라면 방법 뭐야?
네. 굴린다.
그 굴려가지고 파이가 돼 있거든 찾으면 된다며. 그걸 그 답을 찾으면 돼.
그럼 됐어요.
그러면 이제 이제 뭐 무리수가 다 나타낼 수 있다 없다?
있다. 비는 나타나지 마는데 비는 잠시.
있지. 그 다음에 이제 뭐야?
문제, 어, 대소관계.
자, 그러면은 대수관계 잘 봐라.
비는 잠시만.
설명 어? 설명하고 이제 문제 풀 테니까. 자, 어, 여러분 잘 봐. 우리가 이제는 실수라는 걸 배워서 안 배웠어?
실수.
그죠? 실수는 뭐하고 뭐로 이루어졌어요?
유리수와 무리수.
어, 이 실수인데, 아, 이 실수란 말을 여러분 이제 앞으로 계속 중삼 거라면은 수가 딱 수라고 하면 일단 뭐부터 떠올라?
유리수요.
실수.
실수.
아, 실수요.
실,
실수가 떠오르겠죠?
예.
근데 이 실수는 아주 중요한 성질이 있습니다. 자, 선생님 이야기 해줄게. 미리 이야기, 미리 선전포고하는 거야. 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실수는
네.
실,
셋 중에 하나야.
네.
실수를 세 가지로 분류하면 뭐로 나눌 수 있을까?
양, 영, 음.
Very good. 와, 대단하다.
그건 정수 아니에요?
자, 실수는 양수 아니면 뭐야?
누구나 아는 거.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중삼이 양수 그러면 무슨 뜻이야?
실수.
양의 실수의 준말이야. 중이는 양수 그러면은
아,
양이
양의,
양의 유리수의 준말인데 중삼은
양이 좀.
양이 정수인데요.
양수 그러면
양의 실수.
중이는 양의 정수.
아니 유리수까지 알고 있으니까 양수 그러면 양의 유리수입니다. 중이는.
아, 저건 아니야.
오케이.
중일도 마찬가지고 중일의 유리수 배우잖아. 자, 에이, 양수 아니면 영 아니면 음수지. 이 셋 중에 하나잖아. 모든 실수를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실수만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성질은 여러분이 잘 몰라요 지금은. 왜?
안 배워서.
아니 안 배울 수도 하겠지만은 뭘 배우면 이 실수가 아닌 수가 아까 뭐가 있다 그랬어?
아.
흡수수.
허수가 있는데 이 허수는 가지지 않는 성질이야.
네.
나이스.
그래서 이놈이 허수냐 아니냐를 구분하는 방법이야, 방법. 그리고 실수만이 가지고 있는 가지고
아, 한 대 더 맞자.
아니, 전 여친 그런 적 있습니까, 선생님?
네, 시작해요.
옥동이야?
아무 말도 안 해.
어이.
예.
실수만 앞으로 내가 이야기할게. 결론부터 말할게. 실수의 가장 중요한 성질. 그러니까 실수는 대단히 중요한 성질이 있습니다. 많은 게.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뭐야? 문제를 푸는데 실수가 가지고 있는 성질을 어떤 걸 이용하느냐가 중요하잖아.
네.
그러니까 실수 가지고 있는 성질 중요한 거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게 실수를 제곱하면 뭐가 된다?
실수요. 허수가 돼요.
실,
유리수가 돼요. 네.
양의 실수. 아니네.
이게 뭡니까?
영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 이상. 그러니까 실수의 가장 중요한 성질은 실수를 제곱하면 뭐 대부분 아들이 실수를 제곱하면 뭐냐? 실수입니다. 아니면 뭐 양수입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영 이상이요.
실수를 제곱하면 영 이상이야.
영도 돼요?
예, 영 제곱하면 얼마입니까?
영.
예.
음.
자, 왜냐? 양수, 양수를 제곱하면 뭐가 돼?
양수요.
개웃겨.
양수 되지.
네.
영 제곱하면 뭐야?
영이 돼요.
영.
음수 제곱하면.
양수.
양수돼요.
그래서 양수를, 아, 실수를 제곱해보니까 전부 다 뭐야? 양수 아니면 뭐야?
영이요.
영이요.
뭐, 음이라 썼냐, 이거? 맛이 갔네.
나 저 무슨 말인지 생각하고 있었어.
어? 알겠어.
네.
양수 아니면 뭐야? 영이지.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많이 풉니다.
네.
예를 들어서 보여줄까?
네.
방정식을 풀 때 이렇게 풉니다.
예.
크게 들려. 괜찮아.
이거 풀으라고 하면 답이 무수히 많아요.
Tension up.
근데 단 뭐라고?
실수.
이렇게 하면 답이 한 개밖에 없어요.
일이요.
뭐겠어요?
영이요.
영.
엑스와이 구하라면 답이 뭐야?
영.
영이요.
X가 영입니까?
네.
Y는?
영이요.
영.
영, 영 집어넣으면 성립합니까? 영 마이너스 영, 일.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영, 일 더하기 사는 오.
아니, X는 일이고 Y는 이예요.
영 안 되는데 뭔? 정답입니다.
왜요?
음.
영 되잖아. 영 제곱하면 영 되잖아.
실수를 제곱하면, 자, 실수의 제곱, 다시 실수의, 앞으로 내가 물어볼까?
뿌듯하네요.
에이!
머리가 나빠.
실수의 가장 중요한 성질은 뭐야? 물으면 뭐라고 대답해야 돼?
영 이상이요.
뭐가?
제곱했을 때.
그거야. 다시 실수의 가장 중요한 성질은 뭐야?
제곱했을 때 영 이상.
제곱했을 때 영 이상.
저 제곱하면 뭐라고?
영
영
영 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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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중요합니다. 그걸 위해서 문제를 많이 풀어요. 에이!
음?
엑스와이가 실수면 X에서 일도 실수지?
네.
네.
그럼 얘 전체가 실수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얘 제곱하면 뭐야?
이, 이, 양이 양
영.
영 이상.
영보다 커요.
영 이상 크다가 아니고 얘도 실수지.
아, 영 이상이요.
네.
제곱하면.
영 이상.
자, 그러면은 영 이상 두 개에 대해서 영 되려면 뭐밖에 없어요?
영이요.
즉, 이 실수의 제곱은 영 이상이라는 것은 절대 음수가 없다는 뜻이잖아.
네.
그럼 쉽게 말하면 음수 아닌 거 두 개에 대해서 영 되려면 뭐밖에 없어?
영이요.
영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얘가 뭐 돼야 됩니까?
영이요.
영 돼야 되고 얘가 뭐 돼야 됩니까? 그래서 x는 얼마?
영이요. 영이 일이요.
일,
y는
이요.
이,
끝.
와우.
그런데 이걸 어렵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위에가 안 적어줘요.
얘를 전개를 해버리면 못 푼다. 전개하면 뭐야 이거?
아, 이,
X제곱
얘 제곱하면은
이엑스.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지. 얘 얼마야?
얘 얼마야? 일 더하기 삼 얼마?
마이너스 아, 플러스 엥? 일 더하기 삼.
이게 정리하면 이게 되잖아.
묶으면 되잖아요.
삼인데 일 더하기 삼 삼인데요.
일 더하기 사잖아. 이 제곱 사, 일 더하기 삼, 오.
오케이.
근데 이걸 딱 치우고 이걸 어떻게 풀 수 있겠어? 그거 대충 봐도.
네.
이걸 풀어가 딱 나옵니다. 단 엑스와이는 실수다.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우리가 할 수, 어떻게 풀어 이걸?
나 진짜 싫어할 것 같아.
오 퍼센트예요.
묶어요.
그러면 실수가 뭐야? 실수의 가장 중요한 성질이 뭐라 그랬어?
영 이상.
영, 제곱해요.
그럴 찍어야 돼.
제곱합은 영 이상이니까 얘를 어떤 모양으로 고친다?
제곱.
제곱의 합꼴로, 제곱의 합 이꼴 뭐야? 이런 꼴로 고쳐서 얘 둘이가 뭐가 돼야 된다?
영이요.
그런 식으로 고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야.
오는 어떻게 해요?
아니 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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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하고 일 빌려주면은 완제곱 되고 y제곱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 하면은 완제곱 되고.
그러면 곱셈의 법칙을 다시 배우는
예를 들자면은 이렇게 나온다 이마. 언제? 고등학교 때.
저 곱셈 다 까먹었는데요.
아.
또 배우잖아.
고등학교 때?
아, 아,
응. 처음에 곱셈 공식 배웠잖아.
왜요?
여러분은 이 학년 때 배웠지 곱셈공식.
네.
지금 일 학년들은 중삼 때 배웁니다.
있어 그래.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교육부가 할 일이 없어.
근데 좋은지는 모르겠다.
중삼 때 배우다가 오 년 전에 중이로 내렸다가 애들이 너무 어려워하니까 다시 또 중삼으로 보내고 돈 받고 할 일이 없으니까 그 짓 하고 있는 거야.
어려워요?
새로운 걸 넣으면 되잖아요.
돈 받고 할 짓이 없으니까.
바꿔서. 아니면 몇 개 빼든가.
그 돈
아니 왜냐면 생각해봐. 그걸 중삼에 중삼에
이철 꺾고.
쌤 싫어할 듯.
뺄 이유가 없어요.
네.
근데 뭔가 해야 되잖아. 돈을 받고 의뢰를 했으니까.
네.
그러니까 그렇지 하는 거야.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어,
내가 같은 사람 오랫동안 지켜보니까
교복에 나와요.
교복 좀
열받잖아.
네.
자유화하려고 하는데.
그걸 왜 해?
어?
교복 자유화.
다시 돌릴걸.
두발 자유 하나 해달라 그래라.
그럼 끝까지 가든지 어느 기간 동안은.
난 교복은 상관없는데.
아, 상관없는 이야기고. 어이! 실수의 가장 중요한 성질 오늘 집중 좀 안 하네.
네, 교육부 장관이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
집중해라. 자, 집중, 수업에 집중해야 돼. 가만히 있는 게 집중하는 게 아니니까.
쌤 탁피시.
쫙쫙. 에이, 실수의 가장 중요한 성질이 뭐야?
실수를 제곱했을 때 영 이상.
제곱했을 때 영 이상.
어?
영 이상.
뭐가?
제곱했을 때 영 이상.
제곱했을 때
알겠어? 내가 심심하면 물어볼 거야. 그게 머릿속에 확실하게 들어가 있어야 돼.
네.
장기 기억력.
그래야 고등학교를 잘해.
쌤 그거 물어본다면서 안 물어봤잖아요.
심심할 때를 없애야겠다.
물어봅니다.
그 에이제곱.
자, 두 번째. 두 번째 실수의 중요한 성질은 뭐가 있냐?
또 있어요.
모든 시, 조금 전에 무리수를 수직선에 나타낼 수 있는 걸 배웠어, 안 배웠어?
있어요.
유리수를 원래 나타낼 수 있어, 없어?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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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뭐야?
모든 수를 나타낼 수 있다.
이 수직선에, 수직선에 모든 실수를 다 여기 나타낼 수가,
다 치울 수 있어요.
있다.
있어요.
이게 중요합니다.
진짜 싫을 것 같아.
그런데 사실 시험 문제하고는 별 상관이 없어요. 이것까지 문제를 막 풀고 이런 거는 없어요.
네.
왜일까요?
뭐 놀 수 있지만, 자, 모든 실수를 이 수직선에 나타낼 수가 있다 이
있다.
있다.
말이야. 그러면 수직선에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은 뭐, 뭔 뜻이야? 대소 비교를 할 수 있어요.
아,
이래.
왜냐하면 수직선에서 오른쪽에 있는 수는
더 커요.
거예요.
왼쪽에 있는 수보다 반드시 크다라고 배웠잖아.
커요.
그러면은 모든 실수를 다 이게 수직선에 올려놓을 수 있으니까 반드시 대소 비교를 할 수가 있어, 없어?
있어요.
맞아요.
있습니다. 그래서 실수의 대소 비교가 나오는 거야.
네.
그럼 여러분은 자, 잘 들어.
얘하고 얘하고 누가 더 키가 더 커?
나요.
선생님이요.
모든 생물, 사람들은 키를 비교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그럼 키를 비교하면 몇 가지가 생겨?
쌤이 그거.
크거, 크거나 작거나 같거나.
내가 크든지 아니면 얘가 크든지. 그렇지. 크거나 작거나 같거나. 어, 오케이?
네.
그럼 키는 어떻게 비교해?
제가 더 커요.
항상 작아요.
어, 제요.
재보지. 그러면 실수를 어떻게 대수 비교해?
제발요.
제요.
수직선 위에 올려놔요.
올려놓으면 되지. 근데 올리니까 힘든 게 있어 없어? 그리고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
있어요. 대략
자, 그러면은 뭐냐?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일 번이 뺀다야, 뺀다.
뭘 빼요?
근데 걔가 크
이 키에서 내 키를 빼보는 거야.
저기에서 저걸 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이 키에서 내 키를 빼면은 뭐가 나오겠어, 답이?
음수 음수 양수
마이너스가 나오거나.
세 가지, 그렇지, 세 가지 나옵니다.
영.
그래서 가장 기본이 이겁니다. 두 실수 에이비의 대수 비교를 하라 그러면 어떻게 해보면 된다?
뺀다.
뺀다.
A에서 B를 빼서 첫 번째 뭐 나올 수 양수가 될 수 있어 없어? 그 말은 누가 더 크다?
있어요. A가.
존나 못한다.
누가? 앞에 게 더 크다.
A가.
A가 B보다 크다. 두 번째 A에서 B를 뺐더니 영 되었다 그러면은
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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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는 영.
그 다음에 A에서 B를 뺐더니 뭐야?
아니, B가 더 크다.
B가 더 크다.
누가 더 크다?
B.
B가 더 크다.
이게 가장 기본이야. 이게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게 안 돼요. 그래서 만약에, 근데 지금은 이걸 또 안 써. 써도 돼, 안 돼?
돼요.
돼요.
되는데 오히려 복잡해요.
음.
근데 앞으로 여러분이 어디에 나오겠어요, 이런 거는?
고등학교.
고등학교.
부등식에 나옵니다. 부등식에.
아이고야.
이 두 놈을 비교해 보세요 라면 여러분이 막 이상한 방법을 풀어요. 전부 다.
삼 학년 때 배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못하는 걸 내가 강조하는 거야. 못하는 걸 내가 강조하는 거야.
부등식 언제 또 배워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아, 나온다. 방정식 다음에 나온다. 나중에 고등학교면.
아.
아,
그럼 기본적인 가장 기본이 뭐야?
아, 이 차 방정식으로 또 부등식을 해야
아, 빼야지. 어이!
얘야.
야,
예.
예? 남이 와요.
이건
A제곱 플러스 B제곱하고 이에이비하고 누가 더 클까?
어.
대수 비교하면 어떻게 하나?
이건 백 퍼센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큽니다.
물론 에이비는 뭐다?
같다.
영이 아니다.
실수다. 실수란 말이지. 에이비는 실수. 누가 더 클 것 같아?
에이비지요.
A제곱, B제곱.
자, 비교, 비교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빼요.
일단은 뺍니다.
빼야 됩니다. 가장 기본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안 돼요.
어떻게 빼?
그럼 아니 에라 모르겠다. 계산해보자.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걸로 해서 이거 뺐다.
네.
그럼 이게 뭘, 뭐하고 비교하는 거야?
영.
영하고 비교해. 이 값이 영보다 큰지 작은지 영 되는지 알아봐야 될 거 아니야.
예.
근데 실수를 뭐가 생겨? 실수 아까 뭐라 했어?
무조건 제곱하면 영이에요.
곱하기 영 이상.
제곱하고 싶네. 딱 보니까 뭐의 제곱이야 얘가?
에이비 제곱이요.
이거지. 완전 제곱식이지.
예.
네?
맞잖아.
맞아요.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A 빼기 B의 제곱.
A 플, 근데 다 까먹었는데요.
예.
어, 그냥 알아둬. 까먹으면. A 빼기 B의 제곱을 어머나 이게 실수라 그랬지. 실수의 제곱 아까 뭐라 그랬어?
영 이상.
무조건 영 이상이요.
영 이상이잖아. 그러면 누가 더 커?
영이요.
아니 얘에서 뺐더니 이렇게 됐잖아. 영 이상 됐잖아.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뭐야? 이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
커요. 같다.
맞다.
이게 정답이야.
음.
이게 기본이야.
똑같네.
다시 앞으로 대수 비교를 하고 싶다면 기본이 뭐야?
빼요.
빼요.
그 다음에 이제 안 되는 게 있어.
안 되면.
빼, 빼기 어려운 게 있어.
루트.
어? 그렇지.
무한소수.
어휴, 빼도 몰라. 그런 건 나중에 추가로 더 배운다 생각하세요. 지금 몰라도 돼. 알겠냐? 어,
네.
예.
그럼 일단 기본이 빼. 근데 지금은 굳이 빼서 할 것까지 요란하게 할 필요가
자,
없다.
뭐냐? 거기 바로 이 문제를 한번 봐봐. 예를 들어서. 요거 하고 싶.
몇 페이지입니까?
잠깐 잘랐는데. 거기 백칠십육 번 봐봐. 백칠십육 번.
백칠십육이요.
어, 루트 이 플러스 삼하고 누구하고 비교하고 있어?
루트 삼 플러스 사.
루트 삼 플러스 삼.
이거 너무 쉬워, 이거는.
제곱해보면 안 되나?
야, 지금 때문에 복잡합니다. 그럴 필요 없어. 잘, 일단 봐라, 일단 봐, 일단 봐.
루트를 없애요. 루트 없애면 안 돼요?
이, 여기 누군가 크다 작다가 있어, 없어?
일단 삼을 빼.
없어요.
자, 부등식의 성질. 양변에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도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삼
안 봐.
안 바뀌어.
빼요. 삼 빼요.
양수를 곱하거나 나눠도 부등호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그래서 얘는 부등식 성질이 여기 훨씬 쉽습니다. 뭐 빼고 할 거 없습니다. 어머나, 삼이 똑같아, 안 똑같아?
없어요.
그러니까 부등호 방향 그대로지, 안 바뀌지?
네.
네.
그러면 남은 게 뭐야?
루트 이,
제곱합시다.
누가 더 커?
루트 삼, 루트 삼이요.
루트 삼.
그럼 끝났지. 이렇게 하면 되지. 이거 갖다가 선생님 뺄 테니까 기다려 보세요 라고 하고 있으면 돼, 안 돼?
잘해. 안 돼요.
미친 저거.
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 안 걸려?
안 걸려요.
저거 병신 짓이야.
그래서 대부분 우리가 풀고자 하는 이 실수의 대소 비교는 근호가 있는 이런 놈들 대소 비교하는 거야. 그럼 이걸 굳이 뺄 필요가 어떻게 뭘
없다.
아,
이용한다?
그 부등식의 성질.
어, 그 다음에 그 밑에 봐봐. 뭐라고 돼 있어? 그 책 밑에 보면은 어림값이 있어 없어?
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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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린값을 구한다.
어, 대충 값을 알아보는 거야.
대충.
이게 뭔가 빼지는 게 없어. 어?
네.
근데 한 놈은 일 플러스 루트 이야. 한 놈은 사야.
예.
이걸 막 빼서 계산해봐 해도 되지만은, 어, 이거 잘 뭐 이것처럼 딱 똑같은 거 없어져? 안 없어?
없어. 안 없어져요.
없, 없지. 그런 게 없지. 아, 일 빼도 되네.
저기 더 크잖아요.
아니면은 어, 일 빼도 되네.
루트 이.
일 빼도 되네.
삼.
얼마예요?
루트 이.
루트 이.
얘는 누가 더 커?
삼. 삼이 더 커요.
삼이 더 커요.
어, 이런 식으로. 아, 어린 값을 하는데 어린 값이 안 나. 갑자기 뭔가 안 빼지네.
여기서 찾아봐요.
자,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삼하고 대략 얼마 할까?
아,
루트 한 십육 할까?
루트 어머나.
네.
그럼 얘는 뭐 안 되잖아.
사잖아요, 쌤.
그럼 얘 대략 얼마야?
사잖아요.
대략 얼마야? 뭐 이런 거 아, 안 오겠지만은,
일 점 오.
칠.
어, 안 오겠지만 얘 얼마야 대략?
일 점 오.
일 점 오식이지. 얘도 얼마야?
예. 일 점 오시기.
일 점 오.
근데 얘는 얼마야?
삼 점 오시기.
아, 아니요.
아, 죄송.
사, 아니, 삼 점, 사
이거 해야 됩니다. 이거 해야 됩니다.
사 점 오시기.
사 점 거시기.
점 오.
얘는 아무리 커봤자 사가 될 수 있어 없어? 안
없어요.
없어요.
됩니다. 얘 아무리 커봤자 삼 점 얼마밖에 안 되잖아.
음.
물론 이런 문제는 안 나오겠지만
삼 점 오 맞지 않나?
아니야, 사, 사십육이야.
얘가 아무리 커봐, 커도 이보다 작잖아.
삼 점 십오네.
얘도 이보다 작잖아. 합하면 사보다
십칠.
작아요.
작잖아. 그런 식으로 어린 값을 해서 할 때가 있다 이 말이야. 그거는 문제를 풀면서 좀 더 설명해 줄게요.
백칠십팔 번 맞죠?
쉬는 시간.
아,
아무한테도 판매가 안 와 있어. 너무 슬.